여러분 안녕하세요. Erica Erica입니다. 오늘은 방탄소년단 멤버가 한 영어 표현을 알려드리려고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제가 봤던 영상부터 먼저 보여드리자면
What's poppin'? We are B T S. What's poppin'? We are B T S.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방탄소년단의 알엠님이 What's popping? We're Bts 라고 하죠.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말은 What's popping? 이라는 말인데요. 이거는 정말 단순하게 생각해서 What's up? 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그냥 안녕 이런 느낌의 인사하려고 하는 말이 될 수 있는 거고 동시에 What's going on? 이나 What's up? 같이 무슨 일 있어? 별일 없어? 뭐 하고 있었어? 뭐 해? 이런 느낌으로도 쓸 수 있어요. 이거는 쓸 때 popping이 맞지만 popping 이렇게 쓸 수도 있고 아니면 popping 이런 식으로도 쓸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문장으로 쓰면 what's popping 아니면 what's popping 이렇게요. 근데 당연히 발음하는 건 다 똑같아요. 이거는 근데 슬랭이긴 하니까 나이에 따라 모르는 외국인도 있을 거예요. 근데 아마 대화의 뉘앙스에 따라 빨리 캐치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슬랭이니만큼 당연히 친구들하고는 쓰기 좋지만 회사 생활이라든지 사회생활에서는 내 또래 친한 동료 아닌 이상 웬만해선 안 쓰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게 저의 생각이에요. 이건 실제로 어떻게 쓰이는지 예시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틱톡 영상을 가져와 봤는데
What's poppin'?
이 영상 같은 경우는 내가 저녁을 먹으려고 할 때 우리 집 개가 나 먹는 걸 쳐다봐서 내가 What's popping? 왜? 왜 쳐다봐? 무슨 일 있어? 이런 식으로 말할 때 쓰일 수도 있고요. 이거랑 비슷한 예시의 다른 영상은
What's poppin'?
A girl walking into the gym with the cutest gym outfit 이라고 써있는데 이 말은 어떤 여자애가 헬스장에 엄청 예쁜 운동복을 입고 들어왔을 때 Me from across the gym thinking she's so pretty. 나는 그 여자의 건너편에서 와, 쟤 진짜 예쁘다 라고 생각하는 중 이라는 말이고 내가 예뻐서 계속 쳐다보니까 예쁜 운동복 입은 여자애가 What's popping? 무슨 일이야? 왜 쳐다봐? 뭐 도와줄까? 왜 그래? 이런 뉘앙스로 물어봤다는 거죠. 이게 사실 예전부터 쓰이긴 했는데 이 틱톡에 나온 노래가 인기를 타면서 평소보다 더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what's popping은 알엠님이 쓰셨던 것 같이 그냥 인사하듯이 하는 걸 수도 있고요. 제가 보여드렸던 예시같이 What's up? What's going on? 이런 식의 뭐해? 뭐하고 있었어? 별일 없어? 이런 대화를 시작할 때 물어보기 좋은 뉘앙스로 쓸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아까 말했듯 나이나 성향, 아, 사람의 성향에 따라 외국인도 이 말을 모를 수도 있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제가 방탄소년단 분의 다른 인터뷰 영상을 봤는데 고등학교 때 본인은 어떤 학생이었냐 이런 질문을 받았는데 알엠님이 본인이 본인 입으로 학교 다닐 때 nerd였다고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그 영상을 보여드리려고요.
Like I was like a kind of like a nerd. It's like all about studying and.
들으셨다시피 알엠님이 I was kind of like a nerd. I was like all about studying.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죠. 그러니까 본인은 nerd 같았고 공부에 집중을 했다. 이런 식으로 말씀하셨는데요. 제가 예전에 nerd를 디테일하게 설명했어서 복습할 겸 가져와 봤어요. 혹시 못, 못 보신 분들은 제가 카드 걸어 놓을 테니 참고해 주세요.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짧은 영상이네요. 그럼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유익하셨음 구독과 like 꼭 부탁드려요. 그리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